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에 잘 나오셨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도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시간이 참 빠르게 간 것처럼 느껴집니다. 십이월이 되면 누구나 이런저런 분주함이 생기지요. 하지만 그런 분주함 가운데서도 우리의 시선과 중심을 하나님께만 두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이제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함락된 이후 유다는 혼란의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이 바벨론의 왕이 임명한 유다의 총독 그다랴가 살해당하고요. 그를 죽인 이스마엘 역시 암몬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유다의 백성들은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바벨론이 총독으로 세웠던 그다랴가 죽었으니 이 바벨론이 다시금 유다를 징계할 것이라고 하는 이 두려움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애굽으로 피신하려고 합니다. 당시 이 바벨론의 유일한 대항자는 애굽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애굽으로 가면 그들의 목숨을 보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자 유다의 군대 장군 요하난과 근 지휘관들 그리고 온 백성들이 모여 예레미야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죠. 삼 절 말씀 보니까요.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언뜻 보면 이 백성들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면 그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요청하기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말합니다. 즉 자신들과 하나님에 대한 어떤 경계를 짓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이죠. 그들은 단순히 자신들이 이미 결정한 해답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만을 바란 것입니다. 이것이 백성들의 기도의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이럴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지만 내가 이미 다 계획을 세워놓고 내가 이미 다 답을 정해놓고 기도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응답이라는 것은 결국 내가 원하는 것, 그리고 내가 결정한 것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예수님은 철저하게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변하여 피가 되기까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실 때도 나의 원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삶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그 뜻에 순종하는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우리 기도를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때로 내가 너무 다 답을 정해놓고 계획을 다 세워놓고 그 뜻에 대하여 하나님께 응답만 해달라고 맞춰만 달라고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가 말입니다. 그리고 내 뜻에 만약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 불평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았는지 말씀을 통해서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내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순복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백성들의 이러한 의도를 간파한 예레미야는 그들의 요청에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그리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호칭했지만 예레미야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하며 그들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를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유다 백성들처럼 그저 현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할 뿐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결과, 그리고 해야 할 길을 묻는 그런 때가 많았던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본문의 백성들의 기도는 자신들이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여주시기를 요청하는 그러한 순종적인 기도 같지만, 그들은 이미 애굽으로 피신할 계획을 다 가지고 해답을 가지고 겉으로만 순종하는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너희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말할 것이며 오직 그 뜻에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도 우리의 기도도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지난날을 돌아보면 내가 원했던 것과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너무나 다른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우리가 신뢰해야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응답이 아닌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시는 응답이 가장 좋은 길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붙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계시며 우리의 가장 좋은 길이 어떤 길인지 또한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입니다. 누구나 이런 시점 되면 걸어왔던 한 해를 돌아보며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며 또 기도하게 되지요. 오늘 유다의 백성들처럼 우리가 마땅히 걸어갈 길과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보여달라고 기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의 기도가 이미 내가 다 답을 정해놓고 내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숨김없이 말씀하시는 그 응답과 그분의 뜻 가운데 더욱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시며 완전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이, 그 방법이 저와 여러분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지난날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이제 다가올 새해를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고자 합니다. 그런 가운데 무엇보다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저희들이 세운 계획과 답을 다 정해놓고 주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철저히 구하며 우리가 마땅히 걸어갈 길과 해야 할 일을 주님께 묻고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는, 또 그 뜻에 순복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